세자연수 사십오 엔 삼십의 최대 공약수가 십오이고 최소 공배수가 사백오십일 때 n의 값 중 가장 큰 수와 작은 수의 차를 구하래. 어, 요 유형이 좀 많이 어렵지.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세수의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어, 풀이 과정을 적어보자. 사십오 엔 삼십. 얘가 최대 공약수 십으로 다 나눠지겠지. 삼, 십오분의 n, 이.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바깥쪽에 있는 이 수들을 싹 다 곱한 게 최소 공배수가 될 수 있잖아. 요 십오분의 n이 더 이상 안 나눠진다면은, 즉 십오 곱하기 삼 곱하기 십오분의 n 곱하기 이가 정리해주면은 육 엔인데 그게 최소 공배수 사백오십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럼 요거 풀어주면은 n은 칠십오가 나온다. 그 다음에 요 십오분의 n이 이나 삼으로 한 번 더 약분될 수도 있는 거거든. 따라서 이로 약분된다고 치자. 이의 배수여서 n이 이로 약분된다고 치면 삼은 그냥 내려오고 이로 나눠주면은 삼십분의 n 일. 일이어서 이 바깥쪽에 있는 수들을 싹 다 곱한 게 최소 공배수일 수 있겠지. 다 곱해주면은 십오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십분의 n이 되고 정리해주면은 삼 엔. 그게 최소 공배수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. 풀어주면은 n 값이 이 경우에는 백오십이 나온다. 어, 자, 이번에는 방금은 n이 이의 배수인 경우를 했는데 삼의 배수여서 이 세수가 삼으로 또 나눠질 수도 있겠지. 삼 일은 삼, 사십오분의 n, 이는 안 나눠지고 해서 밖에 있는 수를 싹 다 곱한 게 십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사십오분의 n 곱하기 이 정리해주면은 이 엔인데 걔가 최소 공배수 사백오십일 수 있다는 얘기야. 풀어주면은 n은 이백이십오가 되겠지. 이때 이 사십오분의 n은 또 이로 또 나눠질 수는 없지. 왜냐면은 삼으로 나눠졌는데 이로 또 나눠지면은 상관없나? 삼으로 나눠졌는데 이로 또 나, 나눌 수 있겠네. 어, 나눌 수, 나눠지면은 일, 구십분의 n, 일이 되고 다 곱해주면은 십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구십분의 n. 어, 이거 다 정리하면은 n이 되고 걔가 사백오십일 수도 있겠다. 음. 그러면 이 n값, n이 요 네 가지가 다 되는 거거든. 이 중에 가장 큰 거랑 작은 걸 골라랬고, 가장 큰 거는 사백오십, 가장 작은 거는 칠십오.
되는 거지. 그 두 수의 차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백오십에서 칠십오를 빼주면 된다. 사백오십에서 칠십오를 빼주면은 삼백칠십오. 이게 답이 되네. 어, 이거 꽤 많이 어렵네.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됩니다.